안녕하십니까, 전상일 기자입니다. 자, 오늘은 정말 놀랄만한 소식을 하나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어, 올해도 아마야구에 깜짝 미국에 진출하는 어떤 특급 유망주가 생겼습니다. 작년에는 엄형찬 선수가 정말 깜짝 미국, 미국 진출을 선언하면서 팬 여러분들께 충격을 줬었는데요. 올해도 그런 선수가 있습니다. 어떤 선수인지 궁금하시죠? 바로 서울고등학교 삼 학년 이찬솔 선수입니다. 이찬솔 선수가 보스톤 레드삭스와 계약을 하고 미국으로 향합니다. 이미, 어, 계약을 했고요. 상당히 놀랄만한 소식이죠. 사실 이찬솔 선수 같은 경우는 한국에서도 일 라운드 혹은 이 라운드에 나갈 수 있는 유망주로 생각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선수가 미국으로 나가게 됨에 따라서 한국 프로구단들의 머리도 앞으로 계속 좀 더 아파지지 않을까 싶네요. 사실 이찬솔 선수 같은 경우는 상당히 미국행이 잘 어울리는 유망주로 생각이 되긴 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다시피 이 선수 같은 경우는 포텐은 상당히 좋아요. 포텐은 상당히 좋은데 바로 쓰기에는 제구가 너무 안 좋기 때문에 한국 구단들 입장에서는 망설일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하지만 미국의 입장에서는 사실 이런 유망주들이 훨씬 좋습니다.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미국은 구속이 어느 정도 나와야 버틸 수가 있는 어떤 그런 세계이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평균 백오십을 뿌릴 수 있는 이찬솔이 가지고 있는 어떤 fireballer의 어떤 그런 특색은 충분히 미국 프로 구단들에게 매력적으로 다가올 수 있었던 부분이라고 할 수 있죠. 평균 구속만 따지자면 올 시즌 전체 모든 선수 가운데 장현석 이런 부분을 미국 구단에서 높게 봤다고 할 수 있겠죠. 물론 제가 취재한 바로 이, 이찬솔 선수의 계약금은, 계약금 금액은 높지 않습니다. 계약금 금액은 삼십만 불 정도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게 계약금이 높지는 않은데 이찬솔 같은 경우는 돈보다는 미국에 도전해보고 싶다는 어떤 그런 의지가 미국행에 가장 크게 작용을 했다고 합니다. 이찬솔 선수 같은 경우는 배재중학교를 나온 선수이고 서울고등학교 진학을 한 선수인데요. 어, 사실 가지고 있는 어떤 것에 비해서는 올 시즌에 자신의 기량을 마음껏 보여주지 못하고 있는 상태이긴 합니다. 이 선수 같은 경우는 이미 이 학년 때, 이 학년 초반에 프로구단 스피드건에 백오십이 킬로미터를 찍어, 찍은 선수예요. 따라서 자기가 정말 마음만 먹고 던지면 백오십오도 충분히 던질 수 있는 선수입니다. 그런 선수이긴 한데 다만 삼 학년 들어와서, 그리고 투구폼도 나쁘지 않습니다. 투구폼도 상당히 좋은 선수인, 투구폼도 매력적으로 잘 던지는 선수이고 가볍게 가볍게 던지는데도 스피드를 낼 수 있는 그런 선수거든요. 이런 부분들은 충분히 매력이 있을 수가 있는데 다만 워낙 제구불안 이슈가 있다 보니까 오히려 이 선수의 자, 장점이, 장점이 좀 퇴색되는 어떤 그런 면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미국에 가서라면 그런 부분들을 조금 더 자유롭게, 자유롭게 자신의 장점을 발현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어떤 그런 기대감이 들기도 해요. 그리고 미국은 과연 최근에 심준석 선수 같은 경우도 삼 학년 때 제구가 안 좋은 상태에서 미국으로 나갔잖아요. 이찬솔 선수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인데 미국에서는 심준석이라던가 이찬솔이라던가 이런 어, 제구가 조금 아쉬운 fireballer들을 어떤 식으로 육성을 해낼지, 이들이 어떤 모습으로 발전을 할지 기대가 되기도 합니다. 자, 어쨌든, 어, 팬 여러분들께서도 이찬솔 선수의 아메리칸 드림을 응원해 주시길 바랍니다. 저 또한 제가 취재를 했던 선수니까 이찬, 이찬솔 선수의 밝은 앞날을 응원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만 마무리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참, 좋아요와 구독 잊지 않으셨죠? 감사합니다.